안녕하세요. 부동산하면 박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은 분양권 거래 절차와 전매 과정에 대해서 처음 분양권을 접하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중요 포인트만 쏙쏙 뽑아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쯤 분양권 전매가 해제되었는데요. 제가 있는 지역도 분양권 전매가 해제되면서 분양권 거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분들 중에 특히 사회초년생분들 또는 분양권 전매를 처음 하시는 분들께서 분양권 전매를 하고 싶은데 진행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몰라 질문을 많이 하셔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분양권 전매 과정 순서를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양권을 매도하고 싶으신 매도자는 부동산에 매물을 의뢰합니다. 매수인이 매칭이 되면 계약금 일부를 입금을 하고요. 부동산에서 만나 계약서 작성을 합니다. 중개사가 부동산 실거래 신고를 하고 은행을 방문해 중도금 대출 승계를 받습니다. 그리고 건설사 방문하여 명의 변경의 순서대로 진행이 됩니다. 각각의 과정에 대해서 핵심만 콕콕 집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분양권 거래는 기존 아파트 매매할 때와 가장 큰 차이점이 바로 등기가 되어 있지 않다는 점인데요. 기존 아파트의 경우에는 잔금과 동시에 소유권이 이전되는데 분양권 전매는 미등기 상태에서 명의 변경을 하기 때문에 업무상 절차가 복잡합니다. 그래서인지 분양권 거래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분양권 거래를 어려워하시거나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또한 중개사분들도 분양권 전매를 안 해보신 분들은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분양권 전매의 경우에는 분양권 전매 경험이 많은 중개사를 선택하시는 게 중요하십니다. 이제부터 귀를 쫑긋 세우시고 집중하세요. 분양권의 첫 번째 단계는 매도인이 부동산에 중개를 의뢰를 합니다. 분양권을 취득한 분양자, 즉 매도인은 본인 물건의 동호수, 옵션 사항, 프리미엄 등을 조건을 중개사에게 제시합니다. 이때 중개사인 저는 매도인에게 공급계약서 사진을 요청을 하는데요. 분양권은 처음 말씀드렸듯이 미등기된 물건이기 때문에 소유자 확인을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간혹 공급계약서를 왜 보내줘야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럴 경우 매도하실 의사가 있다면 공급계약서를 보내주셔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등록된 물건이 많아 공급계약서가 없으면 매물을 광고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대부분 이해하시고 공급계약서 사진을 보내주십니다. 여기서 잠깐! 저는 공급계약서를 받으면 일단 건설사에 전화해서 원 분양자가 맞는지 여부를 먼저 확인을 해둡니다. 그리고 미납된 부분이 있는지도 확인을 합니다.
분양권 사기는 분양권을 매도하려는 분이 할 수도 있고 분양권을 매수하려는 분이 할 수도 있습니다. 분양권 사기의 경우 건설사 확인이 어려운 늦은 밤이나 주말을 이용해 사기를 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물건을 접수할 때부터 소유자 여부를 확인하게 되면 사기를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분양권 계약이 평일 근무 시간에만 이뤄지지 않고 간혹 주말이나 늦은 밤에 해당 물건을 매수하려는 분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이럴 경우 건설사와 소유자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물건 접수와 동시에 소유자를 확인해 놓으면 계약 진행을 안심하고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물건이 접수가 되면 중개사는 매물을 광고하게 됩니다. 저는 매물 광고 시 집주인 광고를 하는데요. 집주인 광고를 하게 되면 이 물건이 확실한 물건인 걸 매수인도 알 수 있고요. 네이버 상위 노출도 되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집주인 광고를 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광고를 할 때는 해당 물건에 대한 유상 옵션의 내용과 함께 해당 단지에 대한 특징과 장점들을 자세하게 기재하는데요. 이것이 매수인분들을 설득하는 데 첫 번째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네이버 광고를 보고 조건이 맞는다면 매수인분들이 물건 상담을 의뢰하게 됩니다. 분양권 매매의 경우 해당 물건을 직접 보여주고 계약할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 매수인분들께서 걱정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질문도 많이 하십니다. 특히 요즘같이 매수 우위 시장일 경우에는 매수인을 설득시키고 안심시키고 계약하기까지 쉽지 않은 과정을 거칩니다. 매수인이 해당 물건 계약을 결정하게 되면 계약금 일부를 입금하게 됩니다. 간혹 가계약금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가계약금은 올바른 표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계약금 일부를 입금하면 계약의 효력이 즉시 발생하기 때문에 입금 전 대부분의 조건들을 조율하고 입금하셔야 됩니다. 정식 계약서를 쓰기 전에 계약금 일부를 입금하시기 때문에 문자로 분양권 소재지, 분양금액, 계약금, 계약서 작성일, 잔금일, 그리고 협의사항 등을 기재해서 매도인, 매수인에게 각각 문자로 발송합니다. 문자 내용에 동의하게 되면 매도인은 신분증과 함께 계좌번호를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매수인은 문자 내용에 동의하시면 매도인 계좌에 입금하시면 됩니다. 이때 분양권의 경우 중도금 대출 승계와 명의 변경은 건설사가 지정한 날짜가 있습니다. 제가 있는 지역을 예를 들어보면 현재 파주 문산역 이 차 동문 디이스트가 분양권 전매가 가능한데요. 동문건설의 경우 넷째 주, 둘째 주 목요일만 명의 변경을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듯 잔금일, 즉 명의 변경일을 임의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건설사가 지정한 날짜에 잔금일로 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약금 일부가 입금이 되면 바로 중도금 대출 승계은행에 전화를 해서 가능한 날짜와 시간을 예약을 하고 같은 날 건설사의 명의 변경 시간도 예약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중개사는 여기서 한 번 더 확인을 해야 합니다. 저희 경우에는 매도인에게 물건 접수를 받을 때 공급계약서를 요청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때 바로 건설사의 소유자 여부를 확인한다고도 말씀드렸어요. 계약 진행 전에 한 번 더 건설사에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매도자에게 받은 신분증 진위 여부를 최종적으로 한 번 더 확인을 하고 매수인에게 입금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분양권 전매는 등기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 번 확인 과정을 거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자로 주고받은 내용 이외에 좀 더 자세한 부분은 계약일에 협의를 하는데요. 특히 중도금 대출 승계를 받는다 하면 중도금 대출이 무이자라면 상관이 없지만 후불 이자일 경우 또는 중도금 대출 기간이 끝난 이후에 명의 변경을 할 경우도 있습니다. 무이자라고 해도 이 경우에는 이자가 발생하는데요. 그럴 경우 이자 부담에 대해서 정확하게 협의를 하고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매수자가 이자를 부담한다 또는 명의 변경일 기준으로 이전은 매도가 이후는 매수가 한다 등 특약을 기재해야 됩니다. 분양권 거래할 때 인지세가 발생하는데요. 이 또한 누가 부담할지 이런 내용들도 특약에 기재해야 합니다. 그리고 처음 전매라면 상관이 없지만 여러 번 전매 과정을 거친 분양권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분양권은 매매 계약서 쓸 때마다 건건마다 실거래 신고 필증과 인지세를 납부한 정부 수입 인지를 다 첨부하셔야 합니다. 만약 해당 지역이 조정지역이라면 부동산 실거래 신고할 때 매수인은 자금조달 계획서가 첨부돼야 됩니다. 비조정지역이라고 해도 육억 이상이 넘어가면 자금조달 계획서를 첨부해야 되기 때문에 계약하는 날 매수인에게 미리 받아놓으면 좋습니다. 매수인 또한 미리 작성해 놓고 가시면 편하십니다. 매도인 경우 공급계약서 원본을 가지고 오시는데 계약을 한 후 분양계약서, 즉 공급계약서 원본은 부동산에서 보관을 합니다. 간혹 왜 부동산에서 공급계약서를 보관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럴 땐 분양권은 등기가 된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중계약 방지를 위해서 부동산에서 원본을 꼭 보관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대부분 이해하십니다.
중개사는 계약서 작성 후 중도금 대출 승계에 필요한 서류와 명의 변경 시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매도인과 매수인에게 각각 안내를 합니다. 이렇게 분양권 전매 계약이 마무리가 되고요. 계약 이후에 중개사는 부동산 실거래 신고를 하셔야 합니다. 분양권 매매 계약 후 삼십 일 이내에 하셔야 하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조정지역은 자금 조달 계획서를 제출하는데 계약일에 매수인이 부동산에게 전달하면 좋습니다. 비조정지역도 육억 이상이면 첨부해야 합니다. 하지만 증빙 서류는 필요가 없습니다. 잔금일은 은행에 가서 중도금 대출 승계를 받고 건설사에 가서 명의 변경을 하루 한 날 같이 진행하는 게 대부분이에요. 저희 경우에는 잔금일 일주일 전에 매도인과 매수인에게 준비할 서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안내를 하며 또한 예약한 은행 시간과 건설사 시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줍니다. 특히 시간 엄수는 필수라고 꼭 말씀을 드립니다. 중도금 대출 은행에 가면 매도인이 먼저 서류를 작성하고 그 이후에는 매수인이 중도금 대출 승계 서류를 작성하기 때문에 매수인분이 좀 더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중도금 대출 승계 서류를 작성했다고 바로 승계되는 것이 아니라 빠르면 이, 삼 일, 길면 이 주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며 중도금 대출 승계가 완료되면 은행에서 완료되었다는 문자를 보냅니다. 그렇게 되면 중도금 대출 승계가 진짜 완료가 되는 겁니다. 이때 은행에서 중도금 대출 승계 확인서를 발급해 주는데요. 이 서류를 받아서 건설사 사무실로 이동합니다. 건설사 사무실로 가게 되면 건설사가 가지고 있는 공급계약서와 분양자, 즉 매도인이 가지고 온 공급계약서가 있는데요. 그 계약서에 권리 의무 승계란이 있습니다. 그곳에 양도인과 양수인의 인적사항을 자필로 기재하고 건설사 직원분이 매도인과 매수인의 인감도장을 날인하고 건설사 법인 인감도장을 날인한 후 변경된 공급계약서를 전달해 줍니다. 그러면 권리 의무 승계가 마무리가 된 거고요. 명의 변경의 모든 절차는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명의 변경된 공급계약서를 받고 절차가 마무리가 다 되면 잔금을 지급하셔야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명의 변경된 공급계약서 사본을 매도인에게 전달하고 이는 양도소득세 신고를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매도인에게 복사본을 꼭 전달합니다. 대출 승계 업무를 진행한 은행에도 변경된 부분을 팩스로 송부해 주는데요. 이 부분은 건설사에서 대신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분양권 명의 변경 절차는 완전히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분양권 전매 과정에 대해 핵심적이고 중요한 내용들을 말씀드렸는데요. 혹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답변 드릴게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분양권 전매 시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고객의 행복을 중개하는 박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